테마 사십사 정책학습. 수단적 정책학습은 집행수단이나 기법에 치중하며 학습된 집행수단을 적용한 후 그 변화가 정책성과로 연결되었다면 성공적인 정책학습으로 평가받는다. 수단적 정책학습은 정책 개입이나 집행설계의 실행 가능성에 초점을 둔다. 십사 년 지방 칠 급. 사회적 학습은 정책 또는 사회적 구성에 관한 학습으로 사업 목표에 대한 태도와 정부 활동의 본질적 타당성까지도 검토된다. 사회적 학습은 단순한 프로그램 관리의 조정 수준을 넘어서 정책의 목적들과 정부 행동들의 성격과 적합성까지 포함한다. 십사 년 지방 칠 급. 사회적 정책학습이 성공적으로 적용되면 정책 문제에 내재된 인과관계를 더 잘 이해하게 된다. 십사 년 지방 칠 급. 하울렛과 라메시의 외생적 학습은 정책 문제의 정의 또는 정책 목적 그 자체에 대한 의문 제기를 포함한다. 십칠 년 국가 칠 급. 버클랜드가 제안한 사회적 학습은 하울렛과 라메시의 외생적 학습과 비슷한 의미로 이해할 수 있다. 십칠 년 국가 칠 급. 정치적 학습이란 주어진 정책적 사고나 문제를 주장함으로써 그 주장을 더 정교하게 다듬기 위한 전략에 관한 학습으로 새로운 정치적 정보를 습득하여 그들의 전략과 전술의 변화를 도모할 때 주로 나타난다.